나이스. 안녕하세요, 활기찬입니다. 자, 오늘은 잠깐 오전에 시간이 돼서 마름 위주로 프로그 던지려고 나왔는데 지촌리에 나왔습니다. 여기 보시면 그나마 물색이 지촌리가 괜찮아서 이쪽으로 와봤는데 한번 마름 위주로 체크를 좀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오늘 마라커 빠르게 탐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보다 물이 좀 많이 빠졌네요. 해가 안 떠서 반응을 해주는 친구들이 있는지 모르겠네. 다시 저 안쪽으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. 물이 좀 빠져 있어서 좀 안쪽으로 이동했는데 한번 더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멀리서 끌고 와야 될 것 같아요.
자, 이쪽은 반응이 좀 없는 것 같아서 좀 더 안쪽으로 이동을 좀 해보겠습니다. 좀 더 수심이 나오는 직벽권으로 좀 이동했는데, 여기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자, 지금 수위가 내려가면서 마름이 조금 드러나가지고 프로브가 자꾸 걸려서 버징 한번 던져보겠습니다. 나이스. 자, 나이스. 자, 사이즈는 작은데 고맙습니다. 방금 도착해서 꿀렁인 거 보고 끌고 왔는데 바로 때리네요. 덩어리 4자 초반인 것 같아요. 환수했습니다. 나이스. 자, 방금은 앞에 도착해서 꿀렁인 거를 보고 멀리 던져서 왔는데, 있었네요.
영상에 잘 찍혔는지 모르겠지만 와, 바이트 진짜 멋있게 찍혔습니다. 나이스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저기 왼쪽 편 초입부터 지금 던지면서 왔는데 저는 오늘 이제 frog로 마름 위주로 이제 공략을 한다라는 생각으로 와서 몇 번 던져보고 반응이 없으면 바로바로 이동하는 편입니다. 지금 수위가 예전보다 낮아져서 조금 더 깊은 곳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여기 안쪽까지 지금 들어왔는데 예상이 맞았네요. 오자마자 한수를 했는데 또 아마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또 계속 던져 보겠습니다. 다시 던져 보겠습니다. 저기 지금 수물 너머가 좀 있는데 수물 다 생각하고 저 사이드부터 물이 좀 차면 저기가 포인트가 될 텐데 물이 빠져서 저쪽에 붙어 있을지 모르겠어요. 큰 놈이 한번 떨어지면 섞일 것 같은데. 뭐가 꿀려졌어요? 다시. 못 먹었어요. 못 먹었어요? 자, 꿀렁였던 게 맞네. Shaking. 아직 마름이 빡빡해서 다시 던져볼게요.
와, 터졌어요. 와. 자, 채비 빠르게 해서 다시 던져볼게요. 아씨. 와, 지금 채비 다시 달았는데, 제가 올해 여름 프로그 낚시, 버징 낚시 하면서 합사 터진 적 지금 처음이에요. 지금 뭐 쓸릴 것도 없었는데, 우선 한번 다시 던져볼게요. 다시 물지는 모르겠는데 놓쳤습니다. 아, 빠진 것도 아니고 터졌어요. 자, 지금 갑니다. 나이스, 나이스. 잡았습니다. 와, 아까 그 놈인지는 모르겠는데, 자, 걸려있어요. 와, 와, nice, nice, nice. 자, 사이즈는 별로 그렇게 안 큰데, 그래도 요만한 놈이 나와줬습니다. 자, 3자 후반 친구가 또 하나 나와줬네요. 나이스. 자, 아까 때린 놈은 그 놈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. 또 더 있을 것 같은데 더 던져 보겠습니다. 자, 저 포켓 보이시죠?
아까 때렸던 놈은 더 컸던 것 같은데 다른 놈이 때렸네. 끌고 와서 여기서 혹시나 이제 shaking 주니까 그냥 먹고 쭉 들어갔어요. 자, 나무 쪽으로 다시. 자, 저쪽 안쪽까지 갔다가 더 이상 반응 없어서 다시 중간 지점으로 나왔는데 여기서 좀만 더 던지고 반응 없으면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상황이 그렇게 좋지는 않네요. 자, 마지막 캐스팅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수심이 좀 낮아지면서 그래도 저기 정면에 보이는 조금 수위가 좀 높아지는 구간에서 두 마리 나왔는데 사이즈는 뭐 만족스럽지 못한 사이즈지만 그래도 나왔다는 게 오늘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. 자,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활기찬이었습니다.